여러분 안녕하세요. 굿케어 천천박수입니다. 예, 오늘은 어, 노동부에서 제공한 표준근로계약서를 어떻게 하면 우리 기관만의 근로계약서로 변경할 수 있는지, 어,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오해가 생기지 않고, 그리고 추후에 법적인 분쟁까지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따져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오늘 이 영상은, 어, 실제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시는 인사, 어, 관리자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어, 그리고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어, 이 급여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끝까지 한번 볼 수 있으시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표준근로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어, 매년 보통 노동부 홈페이지나, 예, 노동부에서, 어, 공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그냥 근로계약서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기관에 맞게끔 커스텀을 하셔도 되는데요. 어, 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파트너 기관을 위해서, 어, 매년 그 이 근로계약서를 변경해서 노무사님 자문을 받아서, 어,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어, 노무사 자문을 받지 않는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어, 어쨌든 법적인 부분들이나 그리고 우리 기관에서 실제, 어, 일반적인 그 회사하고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변경될 부분이 있으니까, 어, 아마, 어, 이 부분을 변경해서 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보시면 표준근로계약서 시작을 할 때, 어, 땡땡땡 이하 사업주와 땡땡땡 이하와 누구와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근로계약은 근로자가 기본적인, 어, 그 근로를 제공하면 그에 따른, 어, 돈을, 어, 월급을, 어, 사업주가 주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주 그리고, 어, 이 항상 이 근로자 이름을 먼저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은 근로개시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이 글-, 표준근로계약서를 사인을 받는 시기가, 어, 입사를 해서 근로개시일 날 사인을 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미리 이 근로계약서를 쓰고, 어, 몇 월 며칠 날부터 출근하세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 며칠 날 실제 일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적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갱신을 하실 때도 있잖아요. 갱신을 하실 때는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 매년 첫째 날에, 에, 이렇게 날짜를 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렇게 작성이 되겠죠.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라고 이렇게 적어두겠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해도 되지만, 네, 이일 날 사인을, 어, 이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하신 게 여기 있는 그 근로계약을 할 때, 어, 이 날짜를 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날짜를 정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날짜를 정하는 방법은, 어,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계약직이라고 합니다. 계약직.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근로계약 시에 기간이 정해, 정함이 없는 경우에는 정함이 없는 경우에는 적지 않아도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 우리가 보통 흔히 정규직 뭐 이렇게 이제 보통 많이 이야기를 하죠. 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일 년 단위로 끊어서 계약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어토-, 보통 뭐냐면, 음, 우리가 이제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뭐 이렇게 이제 일 년을 써도 되냐, 보면은 일월, 아, 이렇게까지 써야 되냐, 아니면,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딱 십이월 달로 이렇게 끊어야 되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이 년까지는요, 근로일로 따졌을 때 이 년까지는, 이 년까지는 이게 정하시는 겁니다. 예, 이거를 근로계약을 뭐 한 달을 하시든, 어, 삼 개월을 하시든, 예, 일 년을 하시든, 예, 상관이 없어요. 예, 상관이 없고, 우리 그, 우리 사업주하고 근로자가, 어, 협의를 해서, 어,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 이일부터 시작했다 하더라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근로계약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원한다면, 원한다면 보통 이제 일 년을 넘기진 않아요. 두 번 더 쓰, 한 번 더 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 하거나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까지 해서 그냥 그 일 년치 계약서를 쓰셔도 무방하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방한 부분이 이것뿐만 아니라 뭐 삼월 일일까지 이렇게 근로계약을 쓰셔도 돼요. 대신에 단 여기 적혀있지 않은 수습기간, 수습기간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까지 수습기간을 정할 수 있는데, 이때 뭐 예를 들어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십 퍼센트만 지급한다, 뭐 이런 내용들을 만약에 넣는다라고 하면요, 이 구십 퍼센트를 지급할 수 있는 그 계약이 되려면 적어도 근로계약 자체가 일 년 이상 근로계약이 되어야지만 수습기간을 둘 수 있다는 점, 예, 그거 알고 계시고 작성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어, 저는 계약직인가요? 아니면은 처음부터 정규직인가요? 를 알아볼 수 있는 아, 그 항목이 바로 이 근로개시일, 그리고 그 날짜부터, 날짜가 안 정해져 있으면 바로 그 따로 계약직이 아닌, 어, 그런 계약이 되고, 그리고, 음, 날짜가 정해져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계약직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예시를 또, 어, 말씀을 드리면, 이런 그 근로계약에 따라서 계약이 끝날 때 이게 계약 종료냐 아니면, 어, 잘못하면 이게 해고냐 뭐 이런 부분들도, 어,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이 날짜를 잘 적어서 써주시는 것이 좋겠죠. 여기서는 보통 일반적으로 하시는 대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라고 하고, 예, 이렇게 지워두겠습니다. 예, 일 년이 안 되기 때문에 수습기간은 삼 개월까지로만, 예, 예, 적어두고 따로 구십 퍼센트는 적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셔야 되는 게 근무 장소인데요. 근무 장소 같은 경우에는 사업주가 지정하는 장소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협의를 해서 넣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되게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제 근무 장소는 실제 근무를 하는 곳에 대해서 표시를 하고, 어, 이 부분에, 이 곳에서 일을 해, 하다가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산재나 이런 부분들을 보상을 받을 때에도 이 근무 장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좀 넣는 게 좋을까? 그래서 이제 좀 비교를 해서 좀 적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어, 만약에 이게 방문요양이다. 그럼 어디예요? 이게 월급제입니다. 예, 시급제는 나중에 한번 방문요양 다룰게요. 그래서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어, 수급자의 집이 되겠죠. 예. 뭐 이동하는 기간 동안 그 모든 걸 다 어, 해결하진 않으니까 수급자의 집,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센터. 센터에 가끔 오시는 경우 있죠. 예, 그래서 센터까지 이렇게 방문요양에서는, 어, 근무 장소가 아마 지정이 될 것 같고요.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 예, 센터 내, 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수급자의 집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뭐가 있죠? 자, 송영중. 네, 송영중까지 표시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 이동간. 송영중까지만 쓸게요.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원내죠. 네, 이렇게 해서 근무 장소, 예, 근무 장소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 그, 따로 그냥 센터로만 표시하지 마시고 수급자의 집까지 표시를 해주시고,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도 센터에서 또 이렇게 일지 같은 거 가져다 주시는 경우 있으니까 그렇게 표시해 주시고, 주간보에서는 이렇게 송영중 관련한 내용들까지 적어주시고, 요양원은 당연히 원내죠. 예, 이렇게 근무 장소 표시해 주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한테 설명도 해주시는 것이 좋다. 자, 직종 같은 경우에 직종 우리가 이제 쉽죠? 예, 복지사, 뭐 요양보호사 직종들을 넣어놓고, 업무 내용 같은 경우에 너무 자세하게 필, 필, 필요, 쓸 필요는 없고요. 보통 어떻게 쓰냐면, 어, 노인복지법에서 뭐 이 정도로 뭉뚱그려서 쓰셔도 괜찮고요. 기관에 만약에 업무 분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 업무 분장에 맞게끔 작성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조금, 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데요. 어, 근무 형태와 근무 시간, 어, 휴게 시간, 어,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상근 근무라고 이렇게 표시해도 되고, 어떤 뭐 법적인 뭐 내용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니면 복합 근무, 어떤 날은 뭐 예를 들어 야간 같은 경우는 복합 근무가 맞죠. 언제는 뭐, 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표시를 주간 근무와 어, 야간 근무 뭐 이렇게 표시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표시를 하셔서, 어, 만약에 어떤 복-, 이 주간에 근무만 근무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주간 근무, 야간에만 근무한다 그러면 야간 근무, 만약에 상근 근무, 우리가 보통 아, 어, 아홉 시, 십팔 시 근무 뭐 이런 근무인 경우에 상근 근무 이렇게 표시를 하셔도 되고, 어, 어떤 날은 데이가 나왔다가 어떤 나이트 나왔다 이런 경우에는 복합 근무 뭐 표시를 뭐 교대 근무, 이렇게 표시를 해서 서로 간에 어, 이 근무가 어떤 형태인지만 정해주시면 어, 되는 거고요. 근무 시간도 되게 중요한데요. 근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한번 따져보시면 어, 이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님하고 시설장님이 월급제죠. 보통 어, 아홉 시 출근하셔서 어, 십팔 시 퇴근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주간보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주간보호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하는 분들도 있지만 여덟 시에 출근을 해가지고 십칠 시에 퇴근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누가 있어요? 송영 업무를 하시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송영 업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정해줍니다. 일단은 예를 들어 여덟 시부터 십칠 시까지라고, 어, 시간을 정해주고 밑에다가 한마, 한마디를 또 써줘야 돼요. 송영으로 인해서 근무 시간이 변화하는 경우 송영의 첫 어르신을 태운 첫 시간을 첫 어르신을 태운 시간을 출근 시간, 마지막 어르신을 내린 시간을 퇴근 시간으로 한다. 단 이때 총 근무 시간은 이런 정도. 이렇게 이제 뭐 내용의 문구나 이런 부분들은 바꿀 수 있겠지만 송영을 하시는 경우에는 딱딱 맞출 수가 없잖아요. 어르신의 일정에 따라서 시간을 바꿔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 시간에 이렇게 이제 글을 써가지고, 어, 시간은 이렇게 여섯 시 십칠 시로 되어 있지만 이제 변경해 준다라고 해놓고 옆에다가 뭐, 뭐 갑에 사인을 넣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요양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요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바, 다복합적인 이런 복합 근무들로 되어 있, 있을 텐데, 사람들마다 뭐 아홉 시, 십팔 시, 뭐 일곱 시에 출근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열한 시에 출근해가지고 늦게까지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야간 근무도 있을 수 있고, 주주야비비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요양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양 같은 경우에는 이 표를 만들어요. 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데이 근무, 나이트 근무, 예, 예, 삼 교대 근무다. 그러면 데이 나이트 근무 해서 이렇게 해서, 예, 너무 복잡하니까 데이 나이트만 할까요? 주주야비비다. 이러-, 그러면 예를 들어 공팔 시부터 십팔 시까지 예, 슈, 슈, 처음에는 공팔 시부터 십팔 시까지, 나이트 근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십팔 시부터 공팔 시까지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이 복합 근무라고 표시를 하고, 요양 같은 경우에는 복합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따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휴게 시간을 따로 지금 삼 번으로 표시를 하는데, 이렇게 아홉 시부터 십팔 시, 그 다음에 뭐 여덟 시부터 십칠 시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경우는 휴게 시간을 뭐 십이 시부터 뭐 십삼 시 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제 데이 나이트 이렇게 종업 시간까지 구분이 되는 경우에 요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기가 어렵죠. 복합 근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옆에 칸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음, 칸을 나눠서 여기다 휴게 시간 예를 들어서 십이 시부터 십삼 시, 여기는 이제 휴게 시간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이십이 시부터 이십육 시니까 두 시, 두 시까지, 네 시까지, 세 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길 공육 시, 공 이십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휴게 시간을 어, 따로 지정을 해가지고 같이 표로 이렇게 구-, 구분을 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근로시간하고 휴게시간을 표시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어떤 근무를 하는지 이렇게 어, 기본적인 상간근무나 주간근무, 야간근무 어, 이런 그 교대근무 같은 경우에는 교-, 교대근무 제외하고 주간근무, 야간근무, 상간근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휴게시간을 따로 정할 수 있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표로 해가지고, 어, 뭐 예를 들어 복합근무랑 교대근무 같은 경우에는 뭐 디엔, 디이엔 뭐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해서, 어, 그에 따라서 이렇게 집어넣고, 어, 밑에다가 뭐까지 써주면 좋냐면 예시 근무표 해가지고, 어, 보통 이렇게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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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ht night off off day day night night off off 뭐 이런 식으로 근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어, 근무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러요러한 근무 예시 근무표로 선생님은 근무하게 됩니다 라는 게 여기에 딱 보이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방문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일정표에 따라준다. 실제로 적어 놓은 건 이렇지만 일정표에 따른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해놓고, 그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어, 일 주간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 단 당사, 당사자 합의에 의해서 일 주 열두 시간 한도로 근무시간을 연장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좀 하나 아셔야 될 게, 연장이나 야간 근무, 이렇게 이제 휴일 근무 같이, 어, 추가적인 근무를 여성분이 하시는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한, 어, 초과 근로에 대한, 어, 동의서를 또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한 동의서는 따로 여기서 다루진 않겠지만 받아야 된다는 거. 근데 그 부분을 동의서를 받기가 어려우시면 여기다가 그 내용을 표시해 가지고 어, 동의한다, 을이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사인까지 넣어가지고 음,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 야간 근무가 있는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사인을 미-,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네, 무조건 받아 두셔야 된다는 거. 이게 아니라면 따로 그 근무표를, 아, 그 동의서를 받으셔가지고 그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근무일하고 휴일을 살펴볼게요. 이 근무일하고 휴일이, 어, 다른 부분들은 거기 고민될 게 없는 게, 예를 들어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월에서 금요일 정도가 맞아요. 어, 어르신에 따라서 뭐 토요일까지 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풀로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표시를 하실 텐데, 예, 이게 방문요양은 실제로 선생님 토요일까지 하신다면 월토라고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세 시간이잖아요. 세 시간이기 때문에 요걸 적, 토요일 날을 적느냐 안 적느냐에 따라서 어, 연장 수당이 들어가냐, 그러니까 휴일 수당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결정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세 시간씩 만약에 선생님 토요일까지 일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월부터 토요일까지 표시를 하셔야지 어, 그냥 원래 이게 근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니까요. 이 근무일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월 근무로 이렇게 표시가 될 것 같고요. 주간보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 주간보호든 요양원은 상관없이 이 근무일이란 걸 원래 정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그 우리 주간보호는 어때요? 근무표에 따라서, 에 따라서 보통 하잖아요. 근데 이 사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월, 화, 수, 목, 금, 뭐 화, 수, 목, 금, 토, 예, 월, 화, 목, 금, 토 이렇게 해서 쉬는 날이 정해져야 됩니다. 오 일째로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요. 그래서 이 쉬는 날이 여덟 시간씩 근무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딱 정해주고, 어떤 사람은 월화수목금, 어떤 선생님은 화수목금토, 어떤 선생님은 화목금토 일, 뭐 이런 식으로, 어, 근무, 그 이 근무일을 딱 정해놓고 그거에 맞게끔 출근하게끔 하는 게 원래는 법적으로는 맞아요. 예, 법적으로 맞고, 예, 그렇게 해야지 휴일이 명확해지고, 어, 공휴일도, 어, 겹치는 경우에는 그냥 뭐 감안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근무표에 따라서 변한다, 이렇게 좀 보통 많이 작성을 하죠. 그래서 이건 법적으로 맞는 방식은, 어, 아니라고, 어, 저희 노무사님과 회의할 때 항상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요. 예, 그래도 그 우리가 이제 보통 육 일 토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예, 일을 하고 그 중에 오 일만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요렇게 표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원래는 원칙은 월화수목금, 화수목금토, 월화목금토 이런 식으로 근무일을 명확하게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양원 같은 경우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예, 근무표에 근무표 근무일을 제외한, 어, 요일, 그래서 하루는 어, 유급휴가 하루는 뭐 이런 식으로 그 표시를 해서 날짜를 정하기 어렵죠. 요양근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아까 위에서 보셨던 이 예시근무표, 예시근무표를 어, 짜서 집어넣어 놓습니다. 자, 그냥 핵심만 좀 말씀드리면 이렇게 근무표에 따라서 변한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넣어가지고 어, 이 근무일과 휴일을 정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휴일까지 제가, 제가 얘기를 해서 그러네요. 정하시는 경우에는 아, 예시 근무표가 어, 일 년치 또는 아주 그냥 고정적으로 어, 나와 있, 있다고 하면 이렇게 작성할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예시 근무표가 밑으로 들어가 주면 좋겠죠. 휴일 같은 경우에도 일하는 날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휴일도 원래 일반적인 사람들은 일요일이죠. 주휴일이. 휴일은 매주 일요일이 주휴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근데 대부분 주간보호센터나 어, 대부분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주휴일이 이렇게 써집니다. 이렇게 근무표에 따른 요일. 이게 법적으로는 맞는 방법이 아니에요. 법적으로는 맞는 방법은 아니지만 음, 우리가 방법이 없게 이렇게 쓰고 그에 따라서 예시를 주저에 비비면 주저에 비비, 뭐 예를 들어 월화수목금, 월화수목토 뭐 이런 내용들을 예시로 어떻게 어, 휴일을 잡는지 예시로 밑으로 딱 들어와 주면 어, 그게 가장 어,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외에 근로자의 날일과 그 다음에 대체 공휴일, 공휴일 같은 경우에도 다 휴일로 들어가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임금이 제일 중요할 텐데요. 어, 얼마를 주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표시를 할 때 올해 최저임금은 최저임금, 임금을 시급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시급, 시급을, 시급이 만 삼십 원 이렇게 이제는 익숙해지셔야죠. 예, 만 삼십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기본만. 이 부분을 알고서, 음, 산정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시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만 삼십 원을 기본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서 더 주시기만 하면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설명을 위해서 그냥 만 삼십 원이 이분의 급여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정을 한번 해보면, 어, 산정 자체가 만 삼십 원, 음, 이백구 시간 아시죠? 요렇게 총액이 이백구만 육천이백칠십 원이라는 걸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예, 이게 월급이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주휴수당하고 휴일수당 뭐 이런 걸 나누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아, 시급은, 어, 얼마일까? 그 전체가 이게 두 가지가 주휴수당 포함해서 이백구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요건 어떻게 계산이 될까? 이런 부분들이 아마 상당히 그 머리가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건 어느 정도 아셔야 되는 게 백칠십사 시간과 삼십오 시간으로 나뉜다. 일반적인 그 직원들은요. 백칠십 시간, 삼십 시간과 삼십오 시간으로 나뉜다는 건 이렇게 나뉘는 겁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를 하는 사람이다. 예를 들어 그러면 오 일 근무를 하는 사람이라면, 어, 여덟 시간씩 오 일을 곱해요. 그러면 몇 시간이에요? 이게 이제 일주일에 근무 시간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일, 그 사 주를 곱하면, 그러니까 만약에 한 달이 사 주라고 할 때 사 주를 곱하면 한 달치 근무 시간이 나오겠죠. 그러면 바로 사십 곱하기 사 주 하면 원래 백육십 시간이 나와야 맞죠. 여기 백육십 시간이 실제 일한 시간이, 어, 시간이 되겠죠. 근데 사 주 일한 시간이 백, 백육십 시간인 거고, 원래는 한 달이 사 주도 있고 오 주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는 사 점 삼사오이 주 정도 돼요. 이 정도는 이제 기본으로 알고 계십니다. 한 달이, 이게 한 달이에요. 한 달에 주수가 이 정도 됩니다. 평균적으로. 그래서 여덟 시간 일하고 오 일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산이 돼요. 시간이. 여덟 시간 곱하기 여덟 시간 곱하기 오 일 근무하고 사 점 삼사오이 주를 곱하면 백칠십삼 점 팔. 그래서 이게 반올림해서 백칠십사 시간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산정 시간은 그래서 백칠십사 시간이 되는 거고, 계산은 여덟 시간 곱하기 오 일 곱하기 사 점 삼사오이 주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만 삼십 원 곱하면 백칠십사만 오천이백이십 원이, 어, 통상 기본적인 임금이 되는 거고요. 어, 이 주휴수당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시간이라고 이렇게, 어, 분리를 해드렸는데 삼십오 시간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 여덟 시간 근무자가 일주일에, 일주일에 여덟 시간을 공짜로 받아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을 풀로 오 일 내내 일을 하면, 그러면은, 어, 일요일 날 쉬는 날 여덟 시간을 일을 하지 않고도 돈이 나옵니다. 이게 주휴수당인데요. 그래서 일주일에 여덟 시간이에요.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요? 한 달치를 곱해야 되니까 사 점 삼사오이 주를 곱하면 여덟 시간 곱하기 사 점 삼사오이 해서 삼십사 점 칠육. 그래서 주휴수당은 삼십오 시간 산정이 되고요. 여기다가 삼십오 시간 곱하기 만 삼십 원 하면은 삼십오만 천오십 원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뭐 이거 밀리는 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서 두 개가 합쳐서 금액이 이백구만 육천 원이 최저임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통 그 기본급하고 주휴수당을 먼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일수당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넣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근로자들은 따로 뭐 연장수당이나 휴일수당 이런 게 없죠. 그런데 그 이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그 일하는 시간에 따라서 휴일수당이 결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계산은 여기서 또 얼마라고 딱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시간상 예, 나중에 따로 그 요양원만 따로 빼서 좀 더 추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휴일수당 넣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넣고, 그 다음에 따로 그 외에 뭐 어떤 수당, 어떤 다른 수당들이 있으시면 집어넣고 해서 어, 총 급여가 뭐 그래서 얼마다, 뭐 이백이십만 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어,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자세하게 이렇게 넣어 주셔야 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총 금액이 이백이십만 원 이렇게 해서 선생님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시급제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죠. 기본 시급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그 만약에 연장 야간 휴일 근로 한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표시가 돼 있어도 추가적으로 근무를 하면은 그에 따라서 금, 돈을 주겠다. 아, 그리고 실제 돈을 주기만 하면 문제가 없고요. 임금 지급일은 매월 일 일부터 뭐 말일까지 정산을 해서 보통 이월에 많이 주죠. 이월 몇 월, 이월 이십오일에 지급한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이 이거 그 은행 계좌번호 예금주 어디로 지급해준다 라고 하는 내용들까지 표기를 어, 해주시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지정된 계좌에다가 입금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연차유급휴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연차유급휴가 같은 경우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경우에는 유급휴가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한 달에 한 개씩 만근을 하면은 유급휴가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용자는 근로자가 청구한 시간 휴가를 줘야 되는데, 청구한 시기에 휴게를 추가로 주는 것이 시설 운영에 막대한 지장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어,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들 대체자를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가 휴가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어떻게 많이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이제 청구한 시기에 휴가를, 휴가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어, 매달이 시작하는 전달에, 전달 한 이십 일 정도 다음 달 휴가를 미리미리 신청을 받아가지고 휴가를 서로 불만이 없게끔 쓰게 해준다라는 형식으로 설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굳이 글 문구를 바꿀 필요는 없어요. 사대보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대보험 그 월급제는 다 체크를 해주실 텐데요. 혹시라도 시간이, 어, 주에, 어, 십오 시간 미만, 한, 한 달로 따졌을 때 육십 시간 미만 근로자에 대해서는 고용보험, 산재보험만 가입하시면 되고, 어, 육십 세 이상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연금, 어, 건강보험 중에서, 어, 연금 제외, 고용보험 육십오 세 이상 같은 경우에는 고용보험 제외 이렇게 해서, 어, 진행할 수 있고, 어, 그 근로자 말고, 어, 사용자의 가족들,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제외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퇴직급여제도 종류도 넣게끔 되어 있는데, 퇴직금 제도 종류는 퇴직금 제도하고 퇴직연금 제도가 있어요. 어, 퇴직금 제도 같은 경우는 적립을 하지 않아도 퇴직금 제도입니다.
적립을 하지 않아도 퇴직금 제도를 설정한 것으로 보고요. 퇴직연금 제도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퇴직연금 제도예요. 뭐 디씨면 디씨, 디비면 디비인데 보통 디씨를 많이 합니다. 디씨형으로 많이 하고, 뭐 농협이면 농협, 뭐 실제로 어디다가 적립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적어두시면 돼요. 예, 아직 가입을 안 했다, 아직 적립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 기관은 퇴직금 제도를 활용한다 라고 표시하면 되고요. 연금 가입하고 있으면 퇴직연금 제도 어디 디씨형으로 농협에 가입되어 있다, 이쪽에서 활용을 하고, 그리고 사업주는 일 년 이상 일 주간 평균 십오 시간 이상, 어, 십오 시간 이상 근무한 자가 퇴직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라서 십사 일 이내에 퇴직금을 지급한다. 이 문구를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퇴직금 받을 권리 삼 년 보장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에 퇴직금 관련해서는 법령에 따른다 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근로계약 해지, 해고에 대한 사항들도 다 관련 법령에 따른다고 되어 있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서 보관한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의무를 설명해서 요 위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들을 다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커스텀을 우리 기관에 맞게끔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 임금 항목에 대한 내용들을 오늘 그 깊게 다루진 않았는데요. 이 내용까지 오늘 내용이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어, 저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여러분도 머리가 좀 아프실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따로 한번 다음 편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어, 내가 알고 싶다라고 하는 내용이 또 있다면 그 부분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뭐 꼭 노무뿐만 아니라 경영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료 상담 링크 어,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